안녕하세요. 자기 책 읽어주는 남자 자책남 사무엘조 목사입니다. 오늘은 제1권 당신은 누구십니까? 제9장 말씀이신 하나님, 말씀이신 하나님, 성자 하나님을 읽어드리는 시간입니다. 요한일서 1장 1절부터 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주목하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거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자니라. 어떤 동물학자는 동물도 의사소통을 한다고 합니다. 동물은 본능적으로 그 집단 내에서 살아가는 데 필요한 의사소통을 합니다. 이것은 살아남기 위한 의식활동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제한적인 신호만으로 의사를 소통한다고 밝혀졌습니다. 그러므로 그 신호가 제한적인 것이 인간과 다른 점입니다. 그래서 어떤 특수한 표현을 하기 위하여 다른 소리와 구별되는 색다른 소리를 냅니다. 우리는 꿀벌, 침팬지, 돌고래 등이 그들의 독특한 의사소통 방법을 가지고 있는 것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동물들의 특별한 의사소통 방법을 잃는다면 그들과 간단히 의사소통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만이 언어를 가진 유일한 생명체입니다. 인간은 사회 집단을 이루어 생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속하는 문화와 행동 양식을 학습하며 여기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행동은 사람과 환경 사이의 그 상호작용으로 성립이 됩니다. 여기에는 언어가 필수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인간은 언어를 사용하여 사회 집단의 구성원으로 문화에 참여합니다. 그리고 언어를 통하여 의사를 전달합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개인 간의 정보 전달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언어는 읽고 쓰는 능력 이전에 인간의 소통 능력입니다. 이 언어의 발달은 인간의 두뇌를 발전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 그러면 인간과 동물의 의사소통 능력은 어디에서부터 시작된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지으신 각종 들짐승들과 공중의 각종 새들의 이름을 짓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아담이 일컫는 대로 그 생물의 이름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지음받은 인간은 하나님의 속성을 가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의 이름을 지었듯이 아담은 동물의 이름과 아내 하와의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것은 상하 관계의 순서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언어의 시작은 인간에게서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말씀을 헬라어로 로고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고대 그리스의 철학과 신학에서는 로고스를 우주에 내재하면서 우주를 다스리고 우주에 어떤 형식과 의미를 부여하는 신의 이성이라고 이해하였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역할을 하나님의 말씀, 즉 로고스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 개념은 예수 그리스도가 창조 이전에 존재하셨다는 기독교의 근본 교리의 그 기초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즉 하나님의 말씀의 역할은 하나님의 우주 창조와 질서 유지의 원리이자 인간의 구원 계획을 계시하는 원리라고 정의하였습니다. BC 4세기에서 3세기에 살았던 그리스 철학자 헤라클레토스는 로고스는 우주의 진행 과정에서 인간의 이성과 비슷한 존재하는 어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1세기 유대인 철학자 알렉산드리아의 필로는 로고스가 신과 우주의 매개체 역할을 하고 창조를 수행하며 인간 정신이 신의 존재를 믿고 신의 뜻을 따르게 하는 역할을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러므로 필론과 플라톤주의자들은 로고스는 세계에 내재하며 동시에 초월적인 신의 정신이라고 규정한 것입니다. 그러면 성경은 로고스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태초에 존재했던 이 빛의 근원이 단순히 빛이었다면 아무것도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빛의 근원 안에는 생각과 이성이 존재하였습니다. 또한 살아서 역사하시는 능력이 함께하였습니다. 이 능력은 무에서 유를 만드는 창조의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영원한 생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생명은 빛의 근원 안에 존재한 창조의 능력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이 외부로 표출될 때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타납니다. 이 말씀은 태초부터 창세전부터 영원부터 빛의 본질이신 하나님 안에 함께 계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하나님의 모든 생각과 계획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이며 생명 그 자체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증거하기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하나님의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근원이 하나님 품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본체의 형상이셨습니다. 이 말씀은 영원한 창조의 능력, 곧 영원한 생명이셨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밖으로 표출이 될 때는 하나님의 품속에 계신 말씀이 나갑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분을 하나님의 뜻을 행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형식적으로 드리는 제사와 예물은 원치 않으셨습니다. 형식적인 제사는 나의 의지, 나의 욕심, 나의 자랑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위하여 오직 한 몸을 예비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에 대해 사도 요한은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고 증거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지 않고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모세도 말하기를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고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고 말하는 마귀에게 기록하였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고 그의 유혹을 물리치셨습니다. 이 말씀에 대해 솔로몬은 잠언에서 지혜라는 말로 표현을 하였습니다.
솔로몬이 이 말씀이신 하나님에 대하여 증거하기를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만세 전부터 상고부터 땅이 생기기도 전부터 내가 세움을 입었나니 아직 바다가 생기지 아니하였고 큰 샘들이 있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며 산이 세우심을 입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니 하나님은 아직 땅도 들도 세상 진토의 근원도 짓지 아니하셨을 때라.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궁창으로 해면을 두르실 때 내가 거기에 있었고 그가 위로 구름 하늘을 견고케 하시며 바다의 샘들을 힘있게 하시며 바다의 한계를 정하여 물로 명령을 거스르지 못하게 하시며 또 땅의 기초를 정하실 때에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사람이 거처할 땅에서 즐거워하며 인자들을 기뻐하였느니라고 기록하였습니다. 조화란 히브리어로는 테레크로서 길, 도로, 여행, 태도, 방식 등을 말합니다. 그리고 조화의 또 다른 말 히브리어 제루프는 어울림, 질서를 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창조 사역을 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장 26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 삼위일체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이신 하나님은 사람이 거처할 땅에서 즐거워하며 인자들을 기뻐하셨습니다. 그분은 아담이 범죄하였을 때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수치를 가려주기 위하여 짐승을 잡아서 가죽옷을 입히셨습니다. 그 후에도 범죄한 가인에게도 찾아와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리고 노아와 아브라함과 모세 및 많은 선지자들에게도 오셔서 말씀을 전파하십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자기 때가 오매 육신을 입고 자기가 창조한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전에 자기 백성을 선택하셨습니다. 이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오신 것은 하나님께서 자기 안에서 선택하신 자기 백성을 구하기 위하여 자기가 창조하신 땅에 오신 것입니다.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증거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누구냐고 묻는 유대인들에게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에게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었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께서 이 말씀을 하시자 믿지 않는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돌로 치려고 하였습니다. 사도 요한은 이 영원한 생명의 말씀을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주목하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고 증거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녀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자는 구원을 얻습니다.